시대가 변하면 시대가 원하는 인재상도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에 따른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를 찾는 곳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4차 산업혁명에 따른 맞춤형 교육을 통해서 미래를 이끌 인재를 양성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만나보시죠.
증기기관의 발달과 함께 시작된 1차 산업혁명부터 석유의 발달로 시작된 2차 산업혁명, 그리고 컴퓨터와 인터넷 등 디지털 혁명이 일어난 3차 산업혁명까지 인류는 세 번의 산업혁명을 거쳐왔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란 인공지능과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등 정보통신 기술이 경제, 사회 전반에 융합된 차세대 산업혁명을 말하는데요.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기술들이 여러 산업 분야와 접목해 가정용 로봇과 인공지능 기반의 의료기기, 자율주행 자동차 같은 다양한 형태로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한 인력개발원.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급변하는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양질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다는데요.
예, 저희 개발원은 1993년 정부가 설립한 이래 94년부터는 법정경제단체가 운영하는 전액국비의 취업 전문 교육훈련 기관입니다. 취업준비생에게는 직업 능력을 개발하여 취업 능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 기업에는 실무형 기술 인력을 공급하여 인력난을 해소하며 기업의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수요자의 눈높이에 맞게 수준별, 대상자별, 기간별로 훈련 과정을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기계, 차량, 전기, 자동화, 정보통신, 건축가구 등 다양한 전공을 바탕으로 크게 6가지의 훈련 과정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예, 첫 번째는 만 15세 이상 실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국가기관 전략산업훈련과정, 두 번째는 사업주단체, 지자체 등과 공동으로 진행하는 지역산업 맞춤형 훈련과정, 세 번째는 산업기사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하는 과정평가형 과정, 네 번째는 대졸 전공자 등을 대상으로 하는 4차 산업혁명 과정이 있으며, 다섯 번째는 비진학 고3 위탁생을 대상으로 하는 일반고 직업위탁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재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직무능력 향상 과정을 들 수 있겠습니다.
직업능력심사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인정받고 3년 연속 4차 산업혁명 선도훈련기관으로 선정되었다는데요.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준비하는 선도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개발원은 양질의 훈련 과정을 개발하기 위해 매년 수요조사를 먼저 실시하여 수요조사 결과를 토대로 직무 분석을 하고 과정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확정 절차에 거쳐 신입생을 모집하고 입학생에 대해선 현장 경험이 우수한 교수진의 지도 아래 기업 맞춤형의 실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매년 평균 90%에 육박하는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주요 사업은 바로 4차 산업혁명 선도인력 양성 사업으로 4차 산업혁명 과정을 운영할 수 있는 최적의 훈련 인프라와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산업 분야의 전문 기술 인력 수요 증가에 대비하고 4차 산업혁명 분야에 선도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융합형 고급 훈련 과정을 운영하는 신기술 고숙련의 인력 양성 사업을 말합니다. 금년 예정인 과정으로는 지능형 스마트 팩토리 구축 실무와 능동형 보안 시스템 개발 실무로 두 개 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지능형 스마트 팩토리 교육과정, 기본 자동화 기술인 PLC 및 PC 프로그래밍, 산업용 로봇 제어를 비롯하여 사물인터넷과 인공지능 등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을 접목한 융합 교육 내용을 현장감 있는 프로젝트 실습으로 진행하여 스마트 팩토리 구축 실무를 수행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한다는데요.
네, 현장에 있는 장비들과 유사한 장비들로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교육의 틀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교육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4차 산업혁명 선도 인력 양성 사업에 참여하는 교육생은 국비 지원을 통해 교육비 전액을 내지 않고 무료로 교육을 들을 수 있으며 기숙사 및 식사 또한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기술 자격증 취득 지원을 비롯해 첨단 장비를 활용한 산업체 중심의 교육훈련을 진행하고 있으며 수료자 전원은 우수기업체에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취업 후 6개월 동안 사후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능동형 보안 시스템 개발 실무 교육 과정 역시 실무 중심의 훈련으로 운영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능동형 보안 시스템 개발 실무 교육 과정은 수집된 트래픽 로그 데이터를 분석하여 의심스러운 데이터를 추출하고 분석하며 추출된 빅데이터를 근거로 능동형 보안 시스템을 설계, 개발하거나 능동형 보안 시스템과 타 보안 솔루션을 융합해 운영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과정입니다.
산업 구조가 변화하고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생겨나는 신산업에 발맞춘 전문 인력 양성이 필요한 지금. 4차 산업 전문가로 구성된 강사진과 실습 중심의 교육을 통해 미래를 이끌 신기술인이 되길 바랍니다.
4차 산업혁명 과정 등 신산업을 확대하고 수요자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과정을 개설하려고 합니다. 특히 저출산 고령화 추세에 대비한 중장년층 취업 연계 과정을 새로이 개발할 예정입니다. 매년 30만 명에 이르는 중장년층 인력이 은퇴를 하고 있는데요. 이들에 대한 재교육을 통해 산업 현장의 부속 인력을 다수 해소하고 베이비 부머 세대에게는 안정적인 일자리를 지원하여 개인과 사회, 국가 발전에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